유명한 영화를 보면 주인공만큼이나 매력적인 조연들이 있습니다. 영화 슈렉에는 장화신은 고양이, 배트맨에는 조커가 있죠. 예. 짧게 등장하는데 너무 매력적이어서 더 알고 싶은 조연들. 그래서 영화 제작사는 그런 조연을 주인공으로 다루는 별도의 작품을 만드는데 이런 류의 번외 영화를 스핀오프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한 일대기는 창세기 11장에서 25장까지 다뤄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16장 그리고 21장에는 그의 여종 하갈의 스핀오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단락은 하갈의 시선에서 읽어야 됩니다. 16장은 청년 하갈의 이야기의 인생의 1막을 그리고요. 21장은 2막으로서 부모로서의 하갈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그녀를 관찰해야 하냐면 그녀의 삶에서 우리들의 삶이 투영되기 때문입니다. 하갈은 애굽, 이집트 출신의 여종입니다. 아브라함이 과거 기근으로 애굽에 피신했을 때 바로 왕에게 자기 아내를 누이로 속였던 사건이 있었죠. 그때 바로 왕이 많은 동물들과 짐승들과 노비를 주었는데 그때 딸려왔던 여인이 하갈이었습니다. 그녀가 아브라함의 집에 종이 된 지 몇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주인집 마님이었던 사라가 자기에게 와서 말을 건네는 거예요. 내 남편의 첩으로 너를 삼으려고 한다. 이제 너는 내 동서가 될 거야. 물론 배경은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겐 오랫동안 자녀가 없었어요. 남편의 후계자를 낳아주지 못하는 괴로움이 재치를 발한 거죠. 그래, 내 여종 하갈을 선물로 주어서 아이를 낳는다면 내가 낳게 해준 거랑 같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이런 제안에 하갈은 크게 놀랐습니다. 성경을 보면 사라는 분명 그녀에게 아브라함의 아내가 되게 해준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신데렐라 드라마 같은 거죠. 재벌집 막내 아들과 결혼한 인턴. 생각만 해도 설레이죠? <laughs> 하갈은 아브라함의 두 번째 처가 됨으로써 새로운 삶을 자기에게 받아들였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그녀의 삶에 변화가 찾아올까요? 아브라함과 혼인하고 몇 달이 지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에 변화가 찾아오는 것을 느꼈어요. 임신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너무 좋아했습니다. 하갈은 큰 사랑과 보호를 받았죠. 어느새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그때 그녀는 이런 마음이 틈탔습니다. 내가 임신했다는 것은 내 남편 아브라함에게는 문제가 없었고 전적으로 내 주인이었던 사라에게 출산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구나. 이 집안의 대를 이을 사람은 사라가 아닌 바로 내 아들이며 내가 이 집의 참된 여주인이다. 성경은 그녀가 임신한 사실을 알기 시작하면서부터 자기의 주인이었던 사라를 멸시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멸시하다라는 말은 보는 시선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그녀가 사라를 대체 어떻게 보았을까요? 아마도 같은 장소에 없는 사람 취급하듯이 보았던 것 같습니다. 은근히 그리고 반복적으로요. 사라는 남편에게 원망을 쏟아냈죠. 막 쏟아냈어요. 밤새도록. 그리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입장 정리 잘하시죠? 나야 하갈이야. 이런 거죠. 아브람은 금세 기가 죽었어요. 보통 아빠들처럼. 그래서 금세 태세를 바꾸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그녀에게 행하십시오. 제가 왜 아브라함의 심정이 이해가 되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예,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때부터 사라는 마음 놓고 학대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못 가서 하갈이 광야로 도망쳤어요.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이른 나이에 성공이 유익한가입니다. 우리는 보통 나보다 높은 사람을 보면서 나라면 저렇게 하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건 내가 더 나은 사람 같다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하갈의 경우 그녀가 자리가 바뀌자 사람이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공은 그녀의 마음속에도 주인 사라만큼이나 나보다 못한 사람을 향한 멸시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드러냈습니다. 그런 마음은 시기를 일으키죠. 그리고 부메랑이 되어서 자기에게 돌아옵니다. 그녀를 보십시오. 아무리 신분이 바뀌고 아브라함이 아이를 잉태하고 있어도 미움받으면 그 삶이 그냥 광야예요. 아무리 잘 나가도 사람들의 시기를 받고 미움을 받으면 광야입니다. 좋은 곳에 취직해도 광야예요. 그녀는 다 두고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여기서 하갈이란 히브리식 이름이 그녀에게 생겨났는데요. 여러분, 하갈은 원래 그녀의 본명 이름이 아니에요. 그녀는 애굽인이었잖아요. 하갈은 도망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본래 그녀의 이름은 그것이 아니었지만 사라가 도망친 노비에게 이름을 하갈로 지어 부른 거예요. 마치 어떤 사람을 향해서, 회사를 그만둔 사람을 향해서 퇴사자, 저 퇴사자 뭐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하갈 부른 거죠. 도망친 여인.
그녀가 향한 동선을 보면 그녀는 자기가 떠나왔던 애굽으로 돌아갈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광야예요. 이정표가 하나도 없는 곳에서 임신한 여인 혼자서 어떻게 길을 찾습니까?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이런 생각이 나지 않았을까요? 애굽으로 설령 내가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도망친 노비인 나를 바로 왕이 가만히 둘까? 그렇다고 돌아가자니 나는 고사하고 내 아이를 아브라함으로부터 사라로부터 지킬 수 있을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인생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사라의 여종 하갈아, 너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느냐? 그녀가 대답하는 거죠. 나는 내 여주인 사라를 피하여서 도망하였습니다. 이 말은 저는 도망치긴 했는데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너의 여주인에게로 다시 돌아가라. 그리고 복종해라. 대신 내가 너의 씨를 분명히 크게 번성케 하고 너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들처럼 셀 수 없게 만들어 줄 거야. 그러니 너는 뱃속에 아이를 낳으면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불러라. 하갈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이야기거든요. 자기 남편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밤새도록 얘기해줬던 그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께 들었던 그 약속이요. 그 약속을 지금 이스라엘이 아닌 이스마엘 위에, 그 이름 위에도 동일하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너의 자녀를 통해서도 아브라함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을 내가 그대로 누리게 해주겠다. 그 약속을 들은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녀가 돌아간 이유예요. 가면 여전히 사라는 사라이고 핍박은 그대로 있을 게 뻔한데 분명한 약속이 내 자녀에게 있으니까요. 그녀는 그 자리에서 자기를 돌보신 하나님을 가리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엘로이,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보시는 하나님. 여러분, 인생에서 승승장구할 때 안 보이는 게 있습니다. 눈앞에 일만 보이고 세상 살이가 온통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 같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을 깨닫는 인생의 광야에서만 발견되는 게 있습니다. 나를 보시는 하나님, 나의 문제를 살피시는 하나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생의 광야를 보낼 때 이처럼 엘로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다시 일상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분명히 상황이 달라진 것은 아닌데 나를 보시는 하나님, 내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있기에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갈은 돌아가서 아브람의 아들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여전히 사라의 학대를 견디면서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그녀의 청년기 1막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2막이 시작되는 21장에선 하갈도 어느새 부모가 되어 꽤 많은 시간을 보낸 시점입니다. 그 사이에 이스마엘은 태어났고요. 많이 자라났습니다. 그녀의 주인 사라 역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이를 임신했고 출산했습니다. 이삭이에요. 주인 사라는 얼마나 기뻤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야 나를 웃게 하시니 이 소식을 함께 듣는 자들이 다 나와 같이 즐거워하리로다. 하갈도 그녀의 기쁨을 축하해 주었을 겁니다. 그녀는 사라를 미워하지 않기로 작정하고 수년을 보냈거든요. 제법 관계도 개선되었을 겁니다. 겉으로는 큰 문제가 없이 지냈을 거예요. 이젠 서로 웃으며 농담도 나누고 잘 지냈을 겁니다. 물론 그 이면에는 아이가 없는 사라 앞에서 육아를 하면서도 유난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했을 거예요. 아이를 낳지 않는 사람은 다 공감을 못하니까요. 이제 사라도 아이가 태어났으니 그래, 어쩌면 더욱 우리가 가까워질 수 있겠다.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지겠다 싶었을 겁니다. 저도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니까 이제 또 다른 아이를 낳는 분들을 보면 뭐 집에 아이를 키울 때 필요했던 어떤 도구들이 남아있는 게 없나, 뭐 깨끗하면 좋은 거 있으면 막 나눠주고 막 그럽니다. 그럴 때 제 마음은 두 가지죠. 하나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하나랑, 또 하나는 좀 더 우리가 가까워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하나. 아마 사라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집에 있는 뭐 기저귀 보따리 남은 거 안 쓴 거 뭐 다 갖고 오고 막 젖병 가지고 오고 막 그랬겠죠? 젖병이 안 썼을까요? <laughs> 네. 그런데 그렇게 노력을 다 했는데 이삭의 돌잔치에서 사라가 또다시 폭발한 거예요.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과 잘 놀아주던 장면에서 이스마엘이 장난을 조금 과하게 쳤나 봅니다. 사라는 이스마엘이 자기 아들 이삭을 학대했다는 겁니다. 아니, 아이들이 좀 놀다가 장난칠 수도 있지. 너무 과민 반응을 보이는 거죠. 흥미로운 것은 갈라디아서는 사라의 입장에서 그 상황을 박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하갈의 입장에 쓰여진 창세기 21장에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다, 그러니까 원어로는 장난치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난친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제가 다니던 교회에 그 외국인 아이가 있었는데요. 얼굴이 원숭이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You monkey face라고 계속 놀렸더니 계속 웃는 거예요. 얘가 좋아하니까 저는 계속 놀렸습니다. You monkey face. <laughs> 계속 웃죠. 얘는 그거를 사랑받는다고 느꼈어요. 그건 you monkey face는 얘를 제가 저주하는 게 아니라 <laughs> 너는 원숭이가 되는 게 아니죠. 너는 <laughs> 원숭이와 닮았다. 너는 원숭이 닮았는데 귀엽다라는 뜻이죠. 그 아이는 너무 좋아했어요. 그건 저희 둘만의 언어였습니다. 그걸 보고 누군가 왜 너를 쟤를 학대하냐라고 말하지 아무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마엘은 you monkey face 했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사라의 자격지심에 하루아침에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 집에서 영구히 쫓겨났습니다. 한때는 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아브라함의 아이를 대신 낳아주었고 자기를 박해하던 주인을 돌아가서 다시 이해하려고 애썼던 세월의 끝이 내쫓김이라니요. 너무 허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갈보다 그 아들 이스마엘이 받았을 상처가 훨씬 클 겁니다. 뭐라고 설명해야 되죠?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는 것은 하갈의 이야기를 우리가 읽을 때 당시 데리고 나온 이스마엘이 매우 어린 아기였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시 이스마엘의 나이가 약 15살이었습니다. 사춘기 소년이에요. 그 아이는 아브라함의 아들로 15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자기와 엄마와 자기를 버린 거예요. 그것도 아내가 볼까 새벽같이 깨워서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주고요. 창세기 21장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그 사라의 눈총 아래 그늘지게 자랐지만 그래 믿었던 아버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는데 그 믿었던 아버지가 자신들을 버렸다는 것은 큰 충격이었을 거예요. 떡과 물 한 가죽 부대 보십시오. 이건 빈손으로 가게 한 거예요. 낙타 한 마리, 조랑말 한 마리 안 준 거잖아요. 이런 무책임한 아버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후대의 이야기지만 그런 사람이 믿음의 조상으로 불려진다니요. 이스마엘이 알았으면 기가 찼을 겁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나 좋은 사람이었어요. 다른 사람에게나 좋은 아저씨였습니다. 이처럼 하갈의 인생 2막은 비참했습니다. 아들과 함께 참고 잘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버림받았어요. 남편은 나에게 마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누군가에게 첫 번째 선택이 되지 못하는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그녀는 그것을 고스란히 느꼈습니다. 거기다가 수중에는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뿐이었습니다. 남들처럼 내 것이라고 소유할 만한 게 없었습니다. 인생의 중반까지 열심히 일하고 남들 잘 되게 하면서 살아왔는데 퇴직하니까 빈손인 거예요. 사람도 주변에 없습니다. 하갈은 시르에 빠졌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두 번째 방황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광야예요. 낮에는 40도고 밤에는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는 극한의 온도. 거기서 버텨야 됐고 다시 길을 잃습니다. 쥐꼬리만 퇴직금은 바닥이 났어요. 떨어지는 물보다 다가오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날들이 더 무서웠습니다. 탈진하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마침내 아들 이스마엘이 먼저 쓰러졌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도 그 아들의 입에 적시기에 부족했습니다. 아이의 몸은 불덩이처럼 타올랐고 그녀는 작은 나무 그늘 아래 내 아들을 힘껏 부축해 눕혀놓고 멀리 떨어져서 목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얼마나 서러웠을까요? 사진 한 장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큰 아들이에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당시 이스마엘이 어린 아기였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하갈이 견디고 있는데 아들이 먼저 쓰러졌고 아들을 눕혀놓고 엄마가 멀리 가서 울었으니까요. 근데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해 보니까요, 하갈이 청소년기 아들보다 더 오래 버틴 것은 그녀가 더 튼튼한 몸을 가져서가 아니더라고요. 그녀가 엄마라서 그래요. 다 큰 자식이어도 자녀는 내 아이인 겁니다. 자녀 앞에서는 나약한 소리 하지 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너는 여기서 쓰러지지 않는다. 너는 위대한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야. 라고 말하지만 멀리 떨어져서는, 자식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우는 게 엄마예요. 그런데요, 인생의 가장 절망스러운 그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그녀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16장에서 하나님이 너의 고통을 들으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번에는 하갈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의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21장 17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그리고 하갈이 눈을 떠서 보니까 근처에서 샘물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갈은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아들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기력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5년 전 광야에서 하나님은 하갈을 만나 주셨습니다. 15년 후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스마엘도 만나 주셨습니다. 하갈이 광야와 같은 인생에서 배운 것이 무엇이죠? 내 남편은 나를 버렸지만 하나님은 나의 남편이 되어주셨고, 내 남편은 내 아이를 버렸지만 하나님께서 내 아이의 아버지가 되어주셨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물 한 가죽 부대를 내 아버지는 주었지만 너희 하나님이 너에게 샘물을 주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된 거죠. 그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이 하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1장 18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그녀에게 바뀐 것은 상황이 아니에요. 그녀와 함께 하시는 약속의 하나님이 내 남편이 되시고 내 아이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것에 대한 믿음이 바뀌었습니다. 그제서야 그녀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내 손으로 아이를 붙듭니다. 그녀는 아이를 홀로 키워냈습니다. 아버지 없는 아이처럼 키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셨으니까요. 그 증거로 하갈이 이 아들을 얼마나 멋지게 키웠는지 한번 보십시오. 21장 20절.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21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본문 속 아버지의 역할과 어머니의 역할이 보이십니까? 여기 어디에 이 아들에게 그늘이 져 있습니까? 하갈은 아이를 그늘지게 키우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아버지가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녀의 인생의 이막이죠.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갈에게 있어 남편 아브라함은 남들에게나 좋은 그런 여느 아버지였습니다. 이스마엘에게 아브라함은 내 사랑하는 아버지로는 별로인 아버지였습니다. 나보다 더 관심이 많은 대상이 있는 아버지에게 부성애를 느낄 수 없었겠죠. 그러나 그런 아브라함이 광야의 경험이 두 사람에게 각각 참된 아브라함이라는 광야의 경험이 두 사람에게 각각 참된 남편이 되시고 참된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해주는 시간이 되었던 것처럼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광야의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광야는 씨 뿌리지 못하는 땅이죠. 수고해도 열매가 없는 땅입니다. 알아주는 이도 없는 땅이죠. 그러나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났고 하갈도 이스마엘도 그랬고 모세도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2장에서 그 광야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나를 보시는 엘로히 하나님을 발견하는 장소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 2장 2절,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의 때의 인애와 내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네가 나를 따랐음이니라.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금요일부터 2박 3일간 청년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광야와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시작되는 이번 수련회가 하갈이 인생의 일막 첫 광야에서 나를 보시는 엘로히 하나님을 만났던 바로 그 수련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아마 부모가 되시는 여러분들도 인생의 이막 두 번째 광야를 혹시 겪고 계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다시 한 번 더 나를 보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그 엘로히 하나님을 만나시고 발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에 약속이 있으니 일어나 다시 일으켜 너의 손으로 붙들라. 똑같은 삶의 자리지만 나를 보시고 나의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시금 정신을 붙들고 일어서서 내 손으로 맡기신 자녀와 내 손에 맡기신 가족을 지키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늘지게 하지 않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남편과 아버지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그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